해결책. 파이 모바일 기기에서 채굴 가능하도록 지원. 파이 핵심팀은 암호화폐 채택의 주요 장벽을 확인한 후 일반 사람들이 손쉽게 채굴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분산 원장에서 거래를 검증하고 암호화폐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찾고자 했습니다. 기존 분산 원장의 가장 큰 도전 과제 중 하나는 기록을 조작 없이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방식 에너지를 소비해 신뢰성을 증명하는 작업증명 방식 POW는 검증된 방법이지만 사용자 친화적이지 않으며 환경에도 좋지 않습니다. 파이는 사용자 친화적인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일반 사용자도 채굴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개인용 컴퓨터 및 모바일에서도 채굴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 이라는 추가적인 설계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기존 합의 알고리즘 비교. 파이의 선택. SCP Stellar Consensus Protocol. 기존 블록체인 프로토콜 예 비트코인, SCP의 합의 알고리즘을 비교한 결과 SCP STELLAR Consensus Protocol가 가장 사용자 친화적인 모바일 우선 채굴 환경을 구현하는 데 적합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SCP는 스탠퍼드 컴퓨터공학 교수 데이비드 마지에레스가 개발했으며 Stellar Development Foundation에서 활용하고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SCP는 연방 비잔틴 협정 FBA, Federated Byzantine Agreement 방식을 사용하여 분산 원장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SCP는 2015년부터 운영되고 있는 스텔러 블록체인에서 실전 배치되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합의 알고리즘의 개념 간단한 설명. 파이의 합의 알고리즘을 설명하기 전에 블록체인에서 합의 알고리즘이 무엇이며 어떤 종류가 있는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블록체인과 합의 알고리즘. 블록체인은 분산 원장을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여러 개의 노드 컴퓨터들이 네트워크를 유지하며 어떤 거래를 기록할지 합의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분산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블록체인은 특정 수준의 장애 허용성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네트워크 노드의 33%까지 오류가 발생해도 시스템이 정상 작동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합의 알고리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1. 리더를 선출하는 방식. 네트워크 내에서 하나의 노드를 리더로 선출하여 해당 노드가 다음 블록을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예 비트코인의 작업증명 POW. 모든 비트코인 노드들은 암호학적 퍼즐을 푸는 경쟁을 벌입니다. 가장 먼저 문제를 푼 노드가 리더로 선정되어 블록을 생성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이 모든 노드가 투표하여 합의하는 방식. 특정 노드를 리더로 지정하지 않고 모든 노드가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투표를 통해 블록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바로 이 투표 기반 합의 방식을 사용합니다. 파이의 합의 알고리즘 Stellar Consensus Protocol SCP 기반. 파이는 Stellar Consensus Protocol SCP과 연방 비잔틴 협정 FBA, Federated Byzantine Agreement를 기반으로 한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SCP의 특징. 에너지 소비 없음. POW 방식과 달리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네트워크 메시지를 교환하여 블록을 선택. 각 노드가 개별적으로 거래의 유효성을 판단. 이중지불 방지, 거래 서명 검증 가능. 투표 및 검증 과정을 거쳐 합의 형성. 예를 들어 네트워크 내 노드들이 다음과 같은 절차로 합의를 이룹니다. A 블록을 다음 블록으로 하자. 블록 제안. 좋아. 나도 A 블록을 선택하겠다. 투표 진행. 내가 신뢰하는 다른 노드들도 A 블록을 선택했다. 그렇다면 A 블록을 공식적으로 채택하자. 합의 완료. SCP 기반 합의는 속도가 빠르며 비트코인의 POW보다 훨씬 가벼운 방식입니다. 리플 XRP, NEO 등 일부 주요 블록체인도 BFT 비잔틴 장애 허용 방식의 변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에서의 역할. 사용자 역할. 파이 네트워크에서 사용자는 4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1. Pioneer. 파이 앱에 로그인하여 본인이 로봇이 아님을 인증하는 사용자. 파이 네트워크에서 기본적인 transaction 결제, 송금 등을 수행할 수 있음. 2. 기여자. 자신이 신뢰하는 사용자를 등록하여 글로벌 신뢰 그래프 구축. 4. Ambassador. 다른 사용자들을 파이 네트워크에 초대하는 역할. 4. 노드. Pioneer, contributor 역할을 하면서 파이노드 소프트웨어를 실행하여 파이 네트워크를 유지. SCP 알고리즘을 수행하여 거래 검증. 모든 역할은 중요하며 참여한 만큼 매일 새롭게 발행된 파이를 보상으로 받습니다. 전통적인 채굴 PoW 방식과 달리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SCP 개선점. 기존 스텔러 SCP 방식과 파이 네트워크의 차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사용자도 노드가 될 수 있음. 기존 스텔러 네트워크는 주로 기업 IBM 등이 노드로 참여했으나 파이는 개인 사용자도 노드로 운영 가능. 신뢰 그래프 활용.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기여자가 제공하는 신뢰 정보를 노드 설정에 반영. 노드가 신뢰하는 다른 노드 quorum slice를 설정할 때 이 신뢰 그래프를 기반으로 자동화 지원. 노드 운영 관리 시스템 제공. 노드 설정을 돕기 위한 보조 그래프 분석 소프트웨어 제공. 사용자는 매일 노드 설정을 확인하고 업데이트 가능. 결론. 파이는 일반 사용자도 쉽게 채굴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SCP 기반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에너지 낭비 없이 안전한 transaction을 보장합니다. 신뢰 그래프를 도입하여 분산 네트워크를 더욱 안정적이고 효과적으로 운영합니다. 파이는 단순한 채굴이 아닌 글로벌 PEP 경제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모바일 앱 사용자 pioneer. Pioneer가 특정 거래가 실행되었는지 확인하려면 파이를 받았는지 확인. 모바일 앱을 열어 원장을 조회해야 합니다. 확인 과정. 1. 모바일 앱이 하나 이상의 노드에 연결됨. 해당 거래가 원장에 기록되었는지 조회. 가장 최근의 블록 번호와 해당 블록의 해시 값을 확인. 2. Pioneer가 노드를 운영하는 경우 모바일 앱이 자신의 노드에 직접 연결하여 거래를 확인. 3. Pioneer가 노드를 운영하지 않는 경우 모바일 앱이 여러 노드에 연결하여 교차 검증. 사용자는 연결할 노드를 직접 선택할 수 있음. 기본 설정으로는 사용자와 가까운 신뢰 네트워크의 노드 및 높은 PageRank의 노드가 자동 선택됨. 모바일 앱 기본 노드 설정에 대한 피드백 요청. 파이 코어 팀은 모바일 pioneer가 기본적으로 연결할 노드를 어떻게 설정할지에 대한 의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채굴 보상. 파이 네트워크는 SCP STELLAR 컨센서스 프로토콜 합의 알고리즘을 활용하는데 이 알고리즘은 단순한 블록체인보다 더욱 일반적인 분산 시스템 합의를 조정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다른 점. 비트코인은 10분마다 하나의 블록이 생성되며 오직 한 명의 채굴자가 보상을 받음. 보상 12.5BTC. 극히 일부의 채굴자만 보상을 받을 수 있어 대규모 채굴풀 형성이 필수적. 채굴풀 운영자가 수익을 가져가므로 개별 채굴자의 보상이 줄어듦. 파이 네트워크는 매일 한 번 참여한 모든 채굴자에게 공정한 분배 방식으로 보상 지급. 노드, pioneer, contributor 기여자, ambassador 홍보자 등 모든 역할 수행자에게 보상이 돌아감. 개별 채굴자가 직접 보상을 받을 수 있어 중앙화된 채굴풀이 필요 없음.